지난 영상을 보시고 이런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금융자산 삼십억 원 있어야 비상장 주식 살 수 있다고요? 나랑은 상관없는 얘기네요. 패밀리오피스? 나는 패밀리도 없는데요. 결국 돈 있는 사람들만 더 부자 되는 구조 아닌가요? 맞습니다. 화가 날 만해요. 법으로 정해져 있거든요. 금융자산 삼십억 원 이상 있어야 초고수익 상품에 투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있어요. 월급 이백오십만 원으로 십오 년 만에 십억 원을 만든 사람들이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들도 부자들의 전략을 따라했기 때문입니다. 다만 방법이 조금 달랐어요. 여러분 혹시 이티에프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상장지수 펀드예요. 쉽게 말해서 주식처럼 사고 팔 수 있는 펀드입니다. 이티에프의 가장 큰 장점이 뭘까요? 소액으로 분산 투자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코스피 이백에 투자하려면 이백 개 주식을 전부 사야 해요. 계산해보면 천팔백만 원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코덱스 이백 이티에프는 삼만 원으로 살 수 있어요. 삼만 원으로 이백 개 종목에 투자하는 효과를 얻는 겁니다. 부자들이 대체 투자에 오십 퍼센트 배분한다고 했죠. 우리도 이티에프로 똑같이 할 수 있어요. 첫째, 리츠 이티에프입니다. 리츠가 뭘까요? 부동산 투자 신탁이에요. 여러 투자자의 돈을 모아서 빌딩, 물류센터, 쇼핑몰 같은 상업용 부동산에 투자합니다. 그리고 임대료 수익을 배당금으로 나눠줘요. 부자들은 직접 빌딩을 삽니다. 우리는 리츠 이티에프를 사면 됩니다. 타이거 리츠 부동산 인프라 이티에프를 보면 놀라워요. 연 배당 수익률이 칠 점 사 퍼센트예요. 은행 정기예금이 삼 퍼센트 정도니까 두 배 이상 높습니다. 천만 원을 투자하면 일 년에 칠십사만 원의 배당금을 받는 거죠. 게다가 월배당이에요. 매달 육만 원씩 들어옵니다. 국내 상장 리츠 스물세 개를 조합하면 매 분기마다 배당금이 들어오는 포트폴리오를 만들 수 있어요. 월급 외에 추가 수입이 생기는 겁니다. 둘째, 금 이티에프입니다. 부자들은 금괴를 삽니다. 우리는 금 이티에프를 사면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금값이 엄청나게 올랐어요. 한국투자신탁운용의 에이씨 케이알엑스 금연물 이티에프는 일 년에 십사 점 구사 퍼센트 올랐습니다. 천만 원을 투자했으면 백사십구만 원을 번 거예요. 왜 금에 투자해야 할까요?
주식이 폭락할 때 금은 오르거든요. 위험 분산이에요. 부자들이 대체 투자를 하는 이유와 똑같습니다. 금통장도 있어요. 일 그램부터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습니다. 은행 앱에서 클릭 몇 번이면 끝이에요. 금괴를 살 돈이 없어도 금에 투자할 수 있습니다. 셋째, 글로벌 자산 배분 이티에프입니다. 부자들은 미국, 일본, 베트남에 직접 투자합니다. 우리는 글로벌 이티에프를 사면 됩니다. 케이비 글로벌 대표 자산분산 펀드를 보세요. 주식 육십 퍼센트, 채권 사십 퍼센트로 자동으로 배분해줍니다. 미국 주식, 유럽 주식, 아시아 주식, 선진국 채권, 신흥국 채권. 전 세계에 분산 투자가 됩니다. 이천이십육 년 전문가들이 추천하는 자산 배분이 뭘까요? 주식 사십오 퍼센트, 채권 삼십 퍼센트, 대체투자 십오 퍼센트, 현금 십 퍼센트예요. 혼자서 이렇게 배분하려면 복잡하잖아요. 글로벌 자산 배분 ETF 하나면 자동으로 해결됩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얼마를 어떻게 투자해야 할까요? 자산 단계별로 전략이 다릅니다. 첫 번째 단계, 종잣돈 일억 원 만들기입니다. 월급 삼백만 원 직장인이라고 가정해 볼게요. 매달 백만 원씩 저축할 수 있다고 칩시다. 백만 원을 그냥 통장에 넣으면 일억 원 모으는데 팔 년 사 개월이 걸려요. 하지만 연 칠 퍼센트 수익률로 투자하면 칠 년 이 개월이면 됩니다. 계산해 볼까요? 백만 원씩 팔십육 개월 모으면 팔천육백만 원이에요. 나머지 천사백만 원은 투자 수익으로 채우는 겁니다. 이때는 공격적으로 가야 합니다. 주식 ETF 비중을 칠십 퍼센트로 높게 가져가세요. 미국 에스앤피 오백 ETF, 나스닥 백 ETF, 한국 코스피 이백 이티에프를 조합합니다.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채권 이티에프나 예금으로 안정성을 확보해요. 두 번째 단계, 일억 원에서 오억 원 만들기입니다. 일억 원이 모이면 투자 전략을 바꿔야 해요. 이제는 분산이 중요합니다. 주식 오십 퍼센트, 리츠 이십 퍼센트, 채권 이십 퍼센트, 금 십 퍼센트로 배분합니다. 일억 원을 이렇게 배분하면 어떻게 될까요? 주식 오천만 원에서 연 십 퍼센트 수익이 나오면 오백만 원이에요.
리츠 이천만 원에서 연 칠 퍼센트 배당을 받으면 백사십만 원입니다. 채권 이천만 원에서 연 사 퍼센트 이자가 나오면 팔십만 원이고요. 금 천만 원이 십 퍼센트 오르면 백만 원입니다. 합치면 연간 칠백이십만 원의 수익이에요. 여기에 매달 백만 원씩 계속 적립하면 오억 원 만드는데 약 십 년이 걸립니다. 세 번째 단계, 오억 원에서 십억 원 만들기입니다. 오억 원이 모이면 복리 효과가 폭발합니다. 연 팔 퍼센트 수익률만 유지해도 오억 원이 십억 원이 되는데 구 년밖에 안 걸려요. 이때는 안정성을 높여야 합니다. 주식 사십 퍼센트, 리츠 이십오 퍼센트, 채권 이십오 퍼센트, 금 십 퍼센트로 배분합니다. 오억 원을 이렇게 배분하면 연간 삼천이백만 원의 수익이 나와요. 월급 외에 매달 이백육십칠만 원이 들어오는 겁니다. 여기서 핵심 포인트가 있습니다. 절대 건드리지 마세요. 배당금과 이자만 쓰고 원금은 계속 굴려야 합니다. 오억 원에서 배당과 이자만 받아도 연간 이천오백만 원이에요. 이 돈을 다시 투자하면 복리가 작동합니다. Rebalancing도 중요해요. 분기마다 한 번씩 비율을 맞춰주는 겁니다. 주식이 많이 올라서 비중이 육십 퍼센트가 됐다. 일부를 팔아서 채권이나 금을 삽니다. 주식이 폭락해서 삼십 퍼센트로 떨어졌다. 채권을 팔아서 주식을 삽니다. 이게 바로 싸게 사고 비싸게 파는 원리예요. 자동으로 실행되는 겁니다. 이천이십육 년 전문가들이 주목하는 투자처를 알려드릴게요. 첫째, 에이아이 관련 이티에프입니다. 미래에셋 자산운용이 이천이십육 년 키워드로 홀스를 제시했어요. H는 High Tech 에이아이, O는 Old Economy Reopening, R은 Rebound Korea, S는 Steady Dividend, E는 Energy Transition이에요. 에이아이 빅테크, 반도체, 전력 인프라 이티에프가 유망합니다. 둘째, 중국 증시입니다. 중국이 경기 부양책을 쏟아내고 있어요. 중화권 증시 이티에프도 관심을 가져볼 만합니다. 셋째, 배당 이티에프입니다. 금리가 내려가면 배당주가 강세를 보여요. 고배당 이티에프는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월급으로 십억 원을 만든 사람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공통점이 세 가지 있어요.
첫째, 자동화입니다. 월급이 들어오면 자동으로 투자 계좌로 이체되게 만들었어요. 생각할 필요가 없는 거죠. 의지력에 의존하면 실패합니다. 둘째, 장기 투자입니다. 평균 보유 기간이 육 년 이상이에요. 단기 매매로는 절대 큰 돈을 못 벌어요. 수수료와 세금만 나갑니다. 셋째, 생활비 통제입니다. 소득의 삼십 퍼센트를 무조건 투자했어요. 월급이 삼백만 원이면 구십만 원, 사백만 원이면 백이십만 원을 투자해 넣는 겁니다. 반대로 실패하는 사람들의 공통점도 있어요. 첫째, 한 방을 노립니다. 비트코인, 레버리지, ETF, 개별 주식. 위험한 곳에 몰빵하다가 반토막 나요. 둘째, 타이밍을 재려고 합니다. 지금 너무 비싼 것 같아. 더 떨어지면 사야지. 그러다가 기회를 놓쳐요. 셋째, 손실이 나면 바로 팝니다. 마이너스 십 퍼센트 나왔다고 팔아버려요. 그리고 주가가 오르면 후회합니다. 장기 투자의 힘을 보여드릴게요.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 천구백구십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삼십 년간 투자했다고 가정해봅시다. 연평균 수익률이 십 점 칠 퍼센트예요. 천만 원을 한 번 넣고 삼십 년 놔두면 이억 천만 원이 됩니다. 열 배가 넘게 불어나는 거예요. 매달 오십만 원씩 삼십 년 적립하면 십억 원이 넘습니다. 삼십 년은 너무 길다고요? 이십 년이면 어떨까요? 천만 원이 칠천만 원이 되고 매달 오십만 원씩 적립하면 삼억 오천만 원이 됩니다. 복리는 시간이 지날수록 폭발적으로 커져요. 처음 십 년은 느려요. 하지만 이십 년, 삼십 년이 지나면 눈덩이처럼 불어납니다. 앞으로는 어떻게 될까요? 첫째, ETF 시장이 계속 성장할 겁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도 새로운 이티에프가 수십 개 출시돼요. 선택지가 많아진다는 뜻입니다. 둘째, 소액 투자 문턱이 더 낮아질 겁니다. 지금도 만 원부터 투자할 수 있는 앱들이 많아요. 앞으로는 천 원 단위도 가능해질 거예요. 셋째, 에이아이가 자산 배분을 도와줄 겁니다. 로보어드바이저가 자동으로 rebalancing을 해줘요. 전문가 없이도 최적의 포트폴리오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한 가지는 변하지 않을 겁니다. 시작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늘 핵심을 정리할게요. 삼십억 원 없어도 부자들의 전략을 따라 할 수 있습니다.
ETF, 리츠, 금 투자로 분산하고 자동화하고 장기 투자하세요. 일억 원 만들 때는 공격적으로, 오억 원 만들 때는 분산하고, 십억 원 만들 때는 안정적으로 가면 됩니다. 복리는 시간의 게임이에요. 빨리 시작하는 사람이 이깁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단계신가요? 일억 원 모으는 중인가요? 아니면 이미 넘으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목표와 현재 상황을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